이란과 미국 간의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걸프 지역 순방 중 이란을 테러 지원국으로 지목하며 강력한 발언을 쏟아낸 데 대해 이란 대통령 마수드 페제시키안은 어떤 깡패에게도 굴복하지 않겠다며 즉각 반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수요일 열린 미국 걸프 협력위원회 정상회담에서 이란이 핵무기를 절대 보유해서는 안 된다며 핵 프로그램을 검증 가능한 방식으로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이란이 테러 지원과 중동 내 대리전 양상을 멈춰야 협상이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이란 대통령은 국영 티비 생중계 연설에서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그는 트럼프가 걸프 지역에서 우리를 겁먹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지만 우리는 어떤 협박에도 굴복하지 않을 것이라며 순교는 침대에서의 죽음보다 훨씬 더 달콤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설전은 최근 오만에서 진행된 이란과 미국 간 핵 협상 이후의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양국은 테헤란 핵 프로그램을 둘러싼 갈등 해소를 위한 회담을 열었으며 추가 협상도 계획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발언들로 인해 대화의 불씨가 다시 꺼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걸프 순방을 통해 중동 우방국들과의 연대를 다지는 한편 이란에 대한 압박 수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반면 이란은 내부 결속을 강조하며 단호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어 향후 중동 정세가 더욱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